허! 자, 저, 자.
자, 다 껴줘요. 오케이. 아, 이렇게 많지? 뭐가 많지? 아!
진짜 저구다.
아, 이거만 보면 마음이 아프다. 오케이, 끝.
자, 허!
오케이, 컷. 떴냐? 오호, 싸구려 떴네. 앱솔레스 ESP 이니비터 일단 확인. 저번 주에는 루카마가 뜬 것 같은데? 떴냐? 아, 가즈. 아니야, 여기는 재물일 뿐이야. 여기는 재물일 뿐이야. 여기서 고군이 팍 떠주는 거지. 아, 느낌 왔어요. 내가 지닐라 최초 격파잖아. 근데 지금까지 고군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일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오케이. 오야, 렉. 야, 야, 어디로 날 보내냐. 아, 세 개. 아, 맞았다. 아, 에반데. 아하, 집중해야겠네. 빡 집중해야겠다. 어딨어? 오케이. 아! 뭐야! 아, 피 맞아 죽었어. 아, 다행이다. 아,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야, 축하한다.
자, 일단 샤이닝 로드 보이고요. 어, 유니크 제로 떴네? <laughs> 이런 건 또 처음이네. 게다가 뭐야 이거 추업 1추야? 2추. 오케이, 2추 확인. 무적. 오케이, 이거하고 깃발 깔고 이거 쓰고 이거하고 북 터트리고 기기. 거대한 공포 주냐 이번에는?
야, 축하한다.
어, Ancient Bow 나쁘지 않아요? 아, 이렇게 얌전한 루시드 진짜 오랜만이다. 와, 뭐야, 너무 얌전하잖아.
널널하고마잉. 그러니까 떴냐? 아!
어머.
뭐야 이거! 다리 하는 거 다 외우고 하긴 하죠. 근데 저는 요즘은 그렇게까지는 안 해. 아, 여기선 아무것도 안 떴냐 설마? 어? 아니 왜 템 자꾸 이런 거만 떠? 아하. 아켄 무기를 4개나 수급했어요 지금. 무기는 많이 떠. 자, 가자. 뭐 떴냐? 떴냐? 아, 뭐 이런 무기만 뜨냐? 뭐 two hand에 뭐, 아, 똥무기만 골라서 뜨네 아주 그냥. 이게 뭐야? 진짜 똥이야 똥 그냥. 아, 이 가격대로 계산을 하면은 23.6억이라는 거죠. 노멀 아카에럼, 노멀 시그너스. 자, 이렇게 하면은 결정석 가격만 7억 9,200이네요. 이러면 35억 벌렸네요 대략 35억.
허! 자, 저, 저, 저,
저 50층 가까이요.
허! 저,
오케이, 컷.
와!
꽝. 나 이게 너무 멋있었어. 야, 역시 블래스터는 약간 가오가 있어야 돼. 약간 저렇게 잡아야지 멋있어 보인다고.
진짜 거부다.
<laughs> 오, 안돼, 내 결정석! 자, 결정석 가격은 이제 20팩 정도 되면 아까 이제 1000만원 빠졌으니까 2억 3천 정도 벌리네요. 2억 3천. 거진 이제 2.6억 정도 벌렸어요.
빠바바박. 허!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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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박.
죽어. 왼쪽 한쪽으로 위치 몰아놓고, 야, 오늘 민간요법 가자. 야, 일로 와봐. 이러면 뜨는 거냐? 민간요법 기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안 뜨는데요? <laughs> 오케이, 잡았다. 자, Ancient Bow. 오, 쉣. 렉 실화냐? 가자. 유도컨 안 됐고요. RCBM 쓰고 cannonball 쓴 다음에 쫓아오게 합시다. 오케이. 점프 점프. 아, 잠깐만. Wow, bind 넣어. 일단은 잘라.
오케이. 가운데로 몰고 갑시다. 바이드기 잘랐고. 오케이. 깔끔 컷. 오호, 욕을 많이 하긴 했지 사실. 오, 야야야, 이거는 와! <laughs> 오케이, 컷. 드라포 까기도 귀찮으니까 그냥 깔게요. 와우, 이렇게 보면 패턴들은 참 잘 만들었는데 메이플이 망해가지고 운영이 진짜 작같아. <laughs> 엘라를 주네. 오호, 아무것도 안 떴네. <laughs> 야, 그냥 운이 없지. 운이 없는 거 맞아. 운 없는 거 맞는데, 아, 모르겠네. <laughs> 오케이. 이렇게 이 정도 일단 캐논슈터는 10억 9,200만 원이 벌렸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위험했다. 오케이. 여기서 싸우면 싹 다 밴할 거야. 뭐지? 내가 채팅 안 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의지 썼다. 오케이. 메이플이 세기말이니까 이상한 것도 많이 오네. 왜 싸우고 있어? 2.61억. 이번 주 정산은 13억이 벌렸네요. 이번 주는 수익이 별로 없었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